인수분해에 이어 인수분해 응용 두 번째 시간 한번 또 가져보겠습니다. 자, 인수분해 응용이라고 하는 건 글쎄 응용이죠. 그쵸? 그러니까 좀 더 복잡한 인수분해를 해보자는 거죠. 일단 뭐 새로운 트릭이 들어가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새로운 방법이 들어가는 건 아니고, 생각하는 방식을 이제 조금 정형화 시킨다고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땐 요렇게 한번 시작을 해보자 라는 정도로 생각하고 이제 조금 더 복잡한 인수분해를 하면 될 것 같아. 자, 여기 좀 크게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이렇게 돼 있어. 그치? 여섯 번째는 뭐 인수분해 응용인데 이거야말로 진짜 응용일 것 같아. 어떤 거? 보다시피 뭐 숫자가 나와 있다거나 뭐 대입한다거나 이런 문제니까 한 네 가지겠다. 아니다. 복잡한 인수분해가 몇 가지? 하나, 둘, 셋, 넷. 4번까지만 정도로만 보면 될 것 같아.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유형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인수분해 응용이라기보다는 이 유형을 머릿속에서 좀 잘 넣어놓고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 자, 일단 되게 러프하게 대충 이게 무슨 내용이 복잡하다는 거지? 라는 걸 한번 보고 가볼게. 왜냐하면 여기는 이걸 정의를 막 이렇게 하는 방법을 아무리 말로 설명해도 와닿지가 않거든요. 얘는 정말 case by case로 문제를 풀어보면서 아, 이렇게 나왔을 땐 이 유형, 아, 뭐 첫 번째 유형이다. 그러니까 이런 꼴이다 라는 꼴을 좀 파악해 놓는 게 여기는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일단 말로 좀 설명을 하면요. 1번 보면 공통 부분이 있는 식은 어떻게 인수분해하나요? 자, 우리가 일전에 한번 치환이라는 거에 대해서도 한번 배워봤어요. 그쵸? 자, 치환이라는 건 뭐죠? 복잡한 식을 하나의 문자 또는 계속 반복되는 두 개의 식 또는 두 개의 표현법을 각각 두 개의 간단한 문자들로 표현하는 것. 그걸 치환이라고 하죠. 자, 보면은 x 더하기 y가 다 보이지? 이것 저것 보이니까 아, 그걸 한번 치환해서 풀어보자 라는 문제고요. 두 번째, 항이 4개일 때는 어떻게 인수분해 할까요? 이제 그게 이제 두 번째 꼴인 것 같아. 자, 그래서 항의 개수가 은근 중요해요. 항의 개수가 은근 중요하고 생김새도 되게 은근 중요해요. 그거에 따라서 크로스를 한다던가 완전 제곱꼴을 간다던가 지금처럼 항이 4개일 땐 이 꼴로 간다던가 이런 약간 정형화된 게 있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막 곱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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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기 k 이렇게 있어요. 도대체 뭔 소리야. 자, 근데 이것도 역시 앞쪽에서 전개하면서 한번 다뤘던 부분이니까 완전 생소한 건 아니야. 조금은 아, 이런 거라는 게 아마 기억날 거예요. 얘도 결국엔 치환을 해야 되는 거고요. 자, 네 번째. 사실 네 번째가 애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긴 해.
근데 이것도 역시 꼴 파악을 얘기하자면 항이 무조건 5개 이상. 그러니까 한마디로 굉장히 지랄맞게 생긴, 복잡하게 생긴 항을 인수분해할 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옵션 중에 하나. 항이 일단은 5개 이상이어야 되고 문자가 되게 여러 개가 나오는 거지. 여러 개니까 당연히 2개 이상이겠지. 그럴 때는 요 꼴로 한번 가보자 라고 할 거예요. 자, 아주 러프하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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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이 있어. 자, 네 가지 형태를 좀 일단 기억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하나씩 하나씩 우리 한번 가봅시다. 자, 지금 이제 이 문제를 풀 거예요. 다음을 인수분해하여라. 좋아. 첫 번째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인수분해를 하면 가장 기본적인 게 뭐다? 그러니까 선생님은 계속 이 꼴 파악을 계속 할 거야. 어떤 꼴이지? 어떤 꼴이지? 이런 식으로 약간 case by case로. 자, 인수분해를 할 때는 여러분들이 완전 제곱 꼴도 있고요. 합차 꼴도 있고요. 크로스 꼴도 있고요. 자, 뭐가 됐든 가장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건 공통 인수가 있는지를 보는 거야. 그게 먼저 해결되어야지 완전 제곱식이 보인다던가 합차가 보인다던가 한단 말이야. 그거를 묵혀놓고 그걸 놔둔 상황에서 완전 제곱식 안 보여요. 그걸 놔두고 합차 절대 안 보입니다. 그래서 인수분해를 하세요라고 할 땐 여러분들은 반드시 아무리 어렵든 쉽든 간에 공통 인수가 있나 없나를 먼저 보고, 없으면 이제 빨리 꼴 파악을 하는 거고, 있으면 그걸 묶어낸 상태에서 꼴 파악을 하는 겁니다. 당연히 지금 나오는 문제들은 당연히 공통인수를 안 줄 거예요. 왜냐고? 타이틀이 인수분해 응용이잖아. 그건 이미 첫 번째 단계에서 이미 배운 거기 때문에 그런 기본적인 거를 안 줄 거라고. 그래서 당연히 시작하자마자 그런 건 없으니까 고려를 할 필요가 없지만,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거나 뭔가 테스트를 할 때는 그걸 다 섞어 놓고 보는 거잖아. 그럼 당연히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섞어 놓으니까, 또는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섞어 놓는 인수분해를 나오게 하니까 여러분들 항상 머릿속에 있어야 돼. 아, 공통 인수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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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항에 다 들어있네. 그걸 빨리 묶고 시작하자. 이런 형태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1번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1번은 보면 특징이 보여. 어떤 특징이 보여? x 더하기 3이 계속 반복되고 이곳 저곳 이 항 저 항에서 보여. 그럼 우린 얘를 뭘로 치환하자? 적당한 문자로 치환하자. A 좋아요, T 좋아요, B 좋아요. X로만 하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들이 x 더하기 3을 치환할 건데 거기 이렇게 x로 치환할래 라고 하는 건 아주 멍청한 짓이지요. 그래서 절대 하면 안 되고 다른 문자, 전혀 다른 문자로 치환을 하는 거야. 자, 그러면 x 더하기 3 대신에 t를 적기로 했으니 그 약속에 의해서 이 식을 변형시키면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4를 인수분해하는 거죠.
어머, 얘는 항이 3개고 여기가 t의 전체 제곱이고 2의 전체 제곱이고 2ab를 하니까 얘가 나오네. 그치? 따라서 t 마이너스 누구 때문에? 얘 때문에 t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이 되겠지? 자, 치환이라는 단어, 이 치환이라는 수학적 개념은 이제 여러분들은 뗄래야 뗄 수 없어요. 계속 나올 거예요. 언제까지? 고3 수능을 볼 때까지. 그런데 치환할 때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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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야 될 건 치환은 잘해. 근데 돌려놓지를 않아. 자, 무슨 말이냐면 이 문제를 출제한 사람은 x라는 변수를 문자를 준 거지 t라는 문자를 준 게 아니란 말이야. t는 내 마음속의 문자야. 나만의 문자야. 그렇기 때문에 t가 들어가게 답을 적는 건 이 출제자가 너 무슨 소리 하고 있니? 가 되는 거야. 이 t는 어디서 났니? 왜 갖다 썼니? 없는 문자 왜 썼니? 가 되는 거야. 항상 치환을 했으면 다시 돌려놔야 되는 거야. 자, 그러니까 우린 t-2의 전체 제곱이라고 쓰면 안 된다는 거지. t 대신에 뭐? 다시 x 더하기 3이라는 걸 고스란히 대입해줘야 되는 거야. 따라서 답은 뭐가 되는 거? 얘 또 시작했다. 그치? 선생님이 이 아이패드를 중고로 사서 그런 거야. 도대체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는 거야? 그래서 뭐라고 한다? t 더하기 1의 전체 아니, 뭔 t야. <laughs> 미안. X 더하기 1의 전체 제곱이다 라고 인수분해가 가능한 거네요. 좀 황당하지? 왜? X 더하기 1의 전체 제곱이요? 이게요? <laughs> 그러니까 이걸 다 전개하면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인 거야. 단지 그냥 좀 저렇게 1번처럼 복잡하게 생긴 것 뿐이지. 자, 이해 가죠? 치환은 의외로 쉬운 유형일 거예요. 자, 그러면 2번을 보고 한번 보자. 2번? 2번도 가만히 봐봐. 뭔가 반복되는 게 있어. 그게 뭐야? A제곱 더하기 3a네요. 그쵸? 자, a제곱 더하기 3a까지만 가져가야지 a제곱 더하기 3a 마이너스 2까지 가져가면 안 돼요. 왜요? 두 번째 항에, 아니, 두 번째 항이래. 옆에 괄호에는 a제곱 더하기 3a 마이너스 2는 없잖아요. 만약에 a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3a 마이너스 2를 t로 치환하고 싶으면 그거에 맞게 변형을 해주면 돼. 무슨 말? 얘가 t죠. 근데 여기는 뭐라고 돼? A제곱 플러스 3a 마이너스 2, 그렇죠. 더하기 6이 되면 되겠죠. 그래서 t 플러스 6 이렇게 적어도 사실 상관은 없어요. 치환한 걸 잘 표현만 잘 해주면 돼. 이해가 무슨 말인지? 근데 뭐 어떤 사람들은 이럴 수도 있지. 선생님, 저는 그냥 a제곱 더하기 3a를 t로 치환할래요. 당근 괜찮죠. 물론 괜찮죠. 그럼 어떻게? T 플러스 t 마이너스 2 그리고 T 플러스 4 마이너스 27 이렇게 되겠죠. 뭐가 됐든 결론은 항상 끝에 같은 식이에요. 그쵸? 같은 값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편할 대로 하세요. 선생님은 일단 두 번째를 적어놨으니까 두 번째가 가까우니까 두 번째 전개할게요. 이렇게 하면 얼마? T제곱, 그 다음 이렇게 1차항끼리 마이너스 2, 이렇게 1차항끼리 4, 마이너스 2랑 4랑 더하니까 플러스 2t, 그리고 숫자끼리 마이너스 8, 마이너스 27. 따라서 t제곱 더하기 2t 마이너스 35가 되네. 이런 거는 이제 인수분해를 어떻게 해야 돼? 그렇죠. 크로스로 가야겠죠. 그쵸? T, T. 자, 곱해서 35가 되는 거 7과 5고요. 자, 뭐예요? 마이너스죠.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뿔, 마 또는 마, 뿔이 와야 되는 거 한마디로 차이. 이렇게 곱했을 때 차이가 플러스 2가 나와야 되는 거죠. 따라서 부호가 어디 돼야 된다? 플러스가 더 큰 쪽에 와야 되고 마이너스가 이렇게 와야 되네요. 따라서 어떻게 된다? T 플러스 7, 그 다음에 t 마이너스 5로 인수분해가 된다? 아니다. 아직 안 끝났다. 돌려놔야 된다. 자, 나는 뭐를 a제곱 플러스 3a를 t라고 적어놔, 그러니까 치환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a제곱 플러스 3a 마이너스 5로 다 돌려놔야 돼요. 자, 실수하면 안 되는 게 이 식 자체도 인수분해가 다 안 될 수도, 더 안 된 상태일 수도 있어. 즉, 더 될 수도 있는 거야, 인수분해가. 한번 볼까? 일단은 뭐로 가야 되겠어? 크로스로 가야겠지. 여기도 크로스로 가야겠지? 자, 곰곰이 생각해봐. 곱해서 7이 나오는데, 즉 1과 7밖에 없을 거야. 그거가 여기 플러스잖아. 즉, 그 값들을 더한 게 7과 1을 더한 게 3이 나올 수 있어? 없지. 그러니까 얘는 인수분해가 안 돼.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겠지? 곱해서 5와 5가 되는 건 5와 1밖에 없고 부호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차가 3이 돼야 돼. 아니, 1하고 5하고 차가 4인데 어떻게 3이 돼? 즉 얘네는 크로스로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된다는 마지막 단계의 값이네요. 그 다음 3번. 3번은 그냥 힌트만 주고 넘어갈게요. 3번은 보니까 a-1도 보이고요. a 플러스 2도 보이네요. 그래? 그럼 뭐 각각을 얘를 x라고 치환하지 뭐. 그 다음 a 더하기 2를 y라고 치환할까요? 자, 그러기에는 나 같으면 아니 뭐 얘는 진짜 사람 마음일 것 같아. 이렇게 치환해도 되고 아니면 <laughs> 야, a-1이 x니까 a 플러스 2는 뭐라고 하면 돼? 이 경우에는 x, 그러니까 즉 이런 식으로 무슨 말이냐면은 a-1 더하기 3, 즉 x 더하기 3 이렇게 표현해도 되지. 근데 얘는 이렇게 하면은 저 완전 제곱식 하는 게 또 역시 복잡해져. 그래서 그냥 뭐 똑같이 반복되는 걸 각각의 다른 문자로 치환해도 괜찮다는 거. 자, 그럼 적어볼게. 마이너스, 그러니까 얘는 2x제곱 플러스 3xy 그 다음에 플러스 y제곱이 되는 거죠. 어허, 간단해졌다. 그치? 자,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역시 크로스네. 여기 2x, x하고 y제곱 너무 좋아 이런 거. 그치? 왜? 얘는 항상 y, y밖에 안 되니까. 그 다음은 부호가 플러스니까 합이 어떻게 3x가 되게. 얘는 그냥 이렇게 다 이렇게만 해도 3x 나오네. 그치? 왜? xy, 2xy니까. 알아듣고 있죠? 네. 따라서 얘는 2x 더하기 y 가로 닫고 x 더하기 y 이렇게 되는데 이게 친숙한 문자라고 마치 이게 답이라고 착각하면 틀려요. 다시 돌려놔야 돼요. 어떻게? 얘를 여러분 항상 계산은 마지막까지 집중. 중괄호를 할게요. 2 괄호 왜? x가 a-1이거든. 그 다음 y는 a 더하기 2 중괄호 닫고 그 다음 x a-1 y a 더하기 2 요거를 정리를 해줘야겠죠. 그쵸? 네. 정리하면 끝. 요런 식으로 이제 첫 번째 어떻게 한 거야? 치환할 수 있는 꼴, 같은 게 반복되는 꼴을 한번 본 거야. 자, 다음 이제 또 정말 중요하고 자주 나오는 꼴. 항이 몇 개인 거? 항이 4개인 거. 우리는 항이 4개인 게 사실 별로 없었어. 여태까지 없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왜? 합차는 항이 2개죠. 완전 제곱식도 항이 3개죠. 크로스도 항이 3개죠. 네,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항이 4개인 건 지금 이제 처음 나오는 것 같아. 자, 일단 항이 4개로 그러니까 4개로 이루어졌을 때 인수분해는 두 가지 꼴로 생각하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두 개씩, 두 개씩 묶어봐라. 그러면 그 안에 공통인수가 꼭 들어있다. 이해갈까? 그래? 이해 안 가니까 당연히 <laughs> 예제를 들어볼게요. 자, 항이 두 개죠? 아, 네 개죠? 두 개씩 두 개씩 묶어볼게. 왜냐면 이거 항을 네 개를 쭈르륵 봐봐. 네 개의 항에 공통으로 들어가는 인수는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공통인수를 묶을 수도 없거든. 자, 항이 네 개일 땐 어떻게 하겠다? 일단 공통인수가 없으니까 두 개씩 두 개씩 인수분해를 각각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이렇게 한번 이렇게 얘는 그 순서를 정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일단 보여지는 대로 한번 해볼 거야. 얘네 두 개씩 두 개씩 짝지었어. 얼마로 묶어내? A로 묶어내면 A-B가 돼. 그 다음은 얘네 얼마가 있어? C가 있네. C. 그치? 근데 C로 내가 그럼 일단 묶을게. 그런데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 따라서 여러분들은 의사결정을 <laughs> 해야 되는 게 마이너스 C로 묶어낼 건지 플러스 C로 묶어낼 건지를 잘 따져봐야 돼. 근데 지금은 일단 첫 단계니까 느낌적 느낌으로 그냥 마이너스 C를 한번 묶어볼게. 그럼 어떻게 돼? A 마이너스 B가 되지. 자, 어머, 너무 잘 묶었다. 그치? 왜? 정말 두 개씩, 두 개씩 항을 공통인수로 묶어내니까 그 안에 와, 공통인수가 샥샥 숨어 있는 거야. 그럼 당연히 어떻게 해야 돼? 그 공통인수로 다시 묶어내야지. 그러니까 여기는 얼마 남어? A 남고 저 짝은 마이너스 C가 남죠. 사실 이거는 중괄호가 아니라 그냥 괄호로 만들어도 충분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 이해갈까? 자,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쪽에서 의사결정을 조금 삐끗하게 한 거야. 자, 나는 마이너스를 묶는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그냥 여기를 플러스 C로 묶었다고 해볼게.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되겠지. 여기서 잘 봐야 돼. A-B랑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다르게 생겼다고 인수마저도 다르다라고 생각하면 역시 폭망하는 거야. 언제 한번 선생님이 엄청 시간 내서 강의를 한 적이 있을 거야. 뭐? A-B와 마이너스 A 더하기 B를 절대 다른 수라고, 물론 다른 수예요. 값은 달라요. 근데 뭐라고 할까? 전혀 관계가 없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라고 했어. 표현법을 살짝 수정해서 같은 표현법이 되게, 그러니까 조작을 해서 표현법이 같게 해줄 수 있다고 분명히 얘기를 했어. 뭐? 얘를 마이너스로 묶어내. 그럼 A-B가 되잖아. 그래서 A-B, A-B의 표현법이 분명히 같이 들어있는 거. 이거는 꼭 기억해야 돼요. 네. 그래서 이거 보고 아, 내가 이거 잘못 묶었다. 얼른 마이너스를 빼내자. 그럼 여기 플러스 되고 마이너스 되네. 아, A-B, A-B 공통 인수가 있다. 이걸로 묶어내야겠다. 그러면 얼마 남어? A 남어. 여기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C가 남어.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구나 라고 수정을 빨리 해줄 수 있어야 돼. 그래서 그래서 애초에 여러분들이 플러스 C로 묶을지 마이너스 C로 묶을지 의사결정을 잘 해야지 조금 이게 빨라지는 거지. 자, 그래서 그 요령이라고 해야 되나? 뭐 그냥 그걸 한번 볼 수 있는 시야를 좀 가르쳐 준다면 내가 지금 a-b라는 인수가 하나 나왔단 말이야. 그럼 옆에도 이 두 개를 묶었을 때도 a-b가 나오면 좋겠어 라는 생각으로 한 단계 앞을 내다보고 문제를 풀어야 돼. 그러면 플러스 C로 묶으면 뭐야, 얘는 마이너스 A잖아. 그러니까 아, 안 된다. 뭐로 묶는 게 낫겠다. 마이너스로 그래서 묶는 게 낫겠다. 그러면 여기는 A가 나오고 B가 나오잖아. 마이너스. 역시 나의 예상이 맞았어? 가 되는 거지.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항이 4개일 때는 항이 4개인 걸 인수분해할 때는 두 개씩 두 개씩 묶어서 그 안에 반드시 공통인수가 있는지 찾아봐라 가 문제예요. 그게 방법이야. 그럼 한 번 더 해볼까요? xy 마이너스 3y 마이너스 2x 더하기 6을 한번 해볼게요. 얘도 내가 그냥 느낌적 느낌으로 앞에 거 두 개, 뒤에 거 뒤에를 한번 묶어볼까요? 좋아요. 이렇게 묶을게요. 이렇게 묶을 거고, 그럼 얼마로 묶어내? y로 묶어내. 그럼 x 마이너스 3이 돼야 되는 거야. 자, 항이 4개 있을 때 두 개씩 두 개씩 묶어낼 때는 항상 여러분들이 이런 패턴이 나오면 그 안에 얘가 인수가 있어야 돼. 안 나오면 이건 이렇게 묶을 수 없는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버리는 거야. 빨리 다른 방법으로 가야 돼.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자? x-3이 되게 이 나머지 두 개의 항을 묶어내는 거야. 그럼 뭘로 묶어야겠어? 그렇지. 마이너스 2로 묶어야 x-3이 나오지. <gasps> 완전 재밌다. 어떻게? x-3으로 묶어내면 y-2가 남네. 아싸리 인수분해 깔쌈하게 됐어. 끝. 됐지? 자, 됐죠? 자, 항이 4개일 때 어떻게? 두 개, 두 개씩 묶어서 공통인수 나오게 만들자. 다음. 그럼 이제 그 항이 4개인 것 중에 항이 4개인 걸 인수분해하는 것 중에 첫 번째는 해결됐고 두 번째 걸 한번 해볼게. 자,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4y 같은 걸 한번 볼게. 아, 근데 얘는 선생님이 보기에 그냥 두 개씩 두 개씩 묶는 거네요. 그쵸? 근데 그래, 얘도 한번 해보자. 그러면 여태까지 했던 것처럼 운 좋게 이렇게 이렇게 묶어볼까? 근데 이렇게 이렇게 묶는 것 자체가 안 되지. 왜? 아니, 얘네들이 묶을 게 뭐가 있어. 공통인수가 없는데. 그래서 이 두 개 두 개가 잘못된 만남이야.
그러면 x가 있으니까 이렇게 묶고 또 y가 있으니까 이렇게 묶어서 해볼까? 네, 해보세요. 나와요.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항이 또 몇 개야? 항이 또 4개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선생님, 아까처럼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두 개씩 두 개씩 묶어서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그럼 두 개씩 두 개씩 묶어서 한번 해보자고요. 자, 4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 마이너스 y제곱 됐죠? 아, 좋아. 이렇게 이렇게 두 개 묶어볼게. 여기는 x, 4x를 묶여. 그럼 얼마? x 더하기 1이야. 근데 생각해봐. 여기 x 더하기 1이 이쪽 항에 있어야 되는데 있겠니? 없지. 그럼 순서가 잘못됐나? 짝꿍이 잘못됐나? 나 왜 이렇게 글씨를 못 썼어? 다시 쓸게. 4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 마이너스 y제곱이잖아. 그럼 내가 묶어놓은 그 매칭하는 걸 잘못했나? 아, <laughs> 근데 그 어떤 거를 얘네 두 개를 제외하고는 그 어떤 것도 안 묶이고 얘도 안 묶이고 얘도 안 묶이고 얘도 안 묶여. 선생님, 얘는 두 개씩 두 개씩 묶는 건 때려 죽여도 안 되네요. 좋아. 그럼 이제 바로 짜잔, 두 번째 방법. 여기는 완전 제곱식 1, 2, 3의 항이 항상 숨어 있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누군가의 완전 제곱꼴이 숨어 있습니다. 즉, 항 3개는 완전 제곱식이 되고요. 나머지 하나는 꼭 마이너스 누구의 y제곱 이런 꼴입니다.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항이 4개인 거야. 항이 4개인 것 중에 인수분해 방법은 항이 3개가 반드시 완전 제곱식을 이루고요. 나머지 하나는 마이너스 누군가의 제곱 이런 꼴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 제곱식이 두 개의 항이 숨어 있는 거야. 완전 제곱식이 숨어 있어? 그래? 완전 제곱식이 숨어 있다고? 항이 3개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일단 4x제곱 괜찮은 것 같아. 왜? 4x제곱이잖아. 그러니까 나 4x제곱 가져갈래. 그 다음에 여기 좋아. y제곱 괜찮은 것 같아. 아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냐고 여기가 4x거든. 그럼 여기는 상수가 나와야 돼. 요렇게가 뭐다? 완전 제곱식이네. 그 다음에 뭐? 마이너스 누군가의 전체 제곱꼴이 나와야 돼요. 얘 어떻게 인수분해 돼? X, 2x 더하기 1의 전체 제곱이고 얘는 마이너스 y제곱이지? 어머, 이렇게 보니까 얘는 뭐야? 합차지, 합차. 마치 얘가 A고 얘가 B인 것처럼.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A 더하기 B. 그쵸? A 마이너스 B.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이해 갈까요? 네. 그러니까 얘는 완전 제곱식이 좀 그러니까 좀 이렇게 익숙해져 있는 상태여야지 이 식이 잘 보여. 완전 제곱식의 그 전개된 세 개의 항이 그래야 잘 보이거든. 자, 얘도 또 볼게. 2xy 더하기 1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을 한번 볼게요. 얘도 보자고. 자, 얘들아. 2xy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왜? 지금 우리가 항이 4개인 건데 두 개씩 두 개씩 묶어서는 해결이 안 되는 지금 문제잖아. 2xy가 마치 2ab와 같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는 x도 가져야 되고 y도 가져야 되니까 아, 2xy랑 마이너스 x제곱이랑 플러스 y제곱이랑을 짝꿍을 만들고 얘를 플러스 1이라고 하자. 선생님, 근데 얘는 아까 그 패턴이랑 달라요. 세 개가 완전 제곱이고 마이너스여야 되고 누군가의 제곱이라고 했는데 얘는 플러스 1이에요. 네, 그렇죠. 왜 그럴까요? 얘 앞에 봐봐. 완전 제곱식인데 얘가 앞에가 뭐야? 마이너스잖아. 그치? 얘도 마이너스는 잘못 썼네. 이게 완전 제곱식인데 a제곱이 마이너스고 b의 제곱이 마이너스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그래서 어떻게 쓰는 거야? 이렇게 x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y제곱 이렇게 좀 수정을 해야 돼요. 이렇게 해놔야지 이게 완전 제곱식으로 표현이 가능한 거죠. 그 다음 플러스 1이요. 오호, 그래요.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x 얼마? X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 다음 y의 전체 제곱이 되고 플러스 1이 되지. 선생님 얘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네요. 그쵸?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된 거야 얘는. 그러니까 조금 순서를 또 바꾸게 쓰자면, 아이고, 근데 이 순서를 바꾸고 쓰는 거에 또 적용이 되면 안, 그러니까 이게 익숙해지면 안 돼. 그냥 사실 이 상태에서 보는 것도 훈련이 돼야 되거든. 이제 여러분들은 처음 하는 거니까 일단은 좀 선생님이 좀 옮겨볼게요. 무슨 말이냐면은 1 마이너스 x, 그치? 그러면 되잖아. 그럼 뭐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그래서 a 플러스 b 됐죠? A 마이너스 이때는 괄호 해줘야지 b 이렇게 쓰면 얘가 인수분해 된 거네요.